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어, 결혼식을 위해서 지금 뚜엔바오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결혼식이 한 팀이 있거든요. 그래서 뚜엔바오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지금 결혼식 준비를 위해서 지금 야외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들어오셔가지고 오늘 결혼식을 진행하게 되거든요. 어제 들어와갖고 오늘 결혼식을 진행하는데 아, 이렇게 이분도 육십이 넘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공직에 계시다가 지금 이제 우리하고 인연이 돼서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맞선을 봤는데 이 그 신랑이 어, 신부를 이렇게 이제 보고 나서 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결혼을 이제 진행하게 됐는데요. 어, 음, 그 자기가 찾던 그런 그 이상형이라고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결혼식을 진행하게 에, 되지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결혼식 진행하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우리가 이제 일정이, 이제 우리 일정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제 더, 덧붙여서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일정이 사박 육 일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비행기까지 합쳐서 이제 한다고 하면 오박 육 일 되죠. 비행기에서 하룻밤 자니까요. 그런데 이제, 어, 이렇게 오박 육 일이 되는데, 어, 일정을 좀 더 이렇게 더 많이 잡아갖고 오신 분들이 한 분씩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이 이제 좋은 쪽으로 가면 좋은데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경우가 의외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우리 일정이 어떻게 되냐면은 처음에 이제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서류를 준비하죠. 혼인관계증명, 범죄, 건강, 직업 이 네 가지 서류를 준비를 합니다. 혼인관계증명, 혼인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범죄가 있는가 없는가를 보는 겁니다. 범죄 증명이죠. 예, 범죄가 이제, 어, 성범죄가 있으면 안 되죠. 아동폭력이 있으면 안 되죠. 가정폭력이 있으면 안 되죠. 이제 그렇게 이제 범죄를 있는가 없는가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건강검진을 발급받아야 되는데, 건강검진은 그렇습니다. 건강검진은, 어, 성에 관한 그, 그런 버, 저 말하자면 그 질병이 있으면 안 되죠. 에이즈, 매독, 그리고 정신질환, 이게 이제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게요. 그래서 이것을, 어, 없는 상태. 그러니까 이것이 없는, 없이 나와야 돼. 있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말했을 때 어떻게 뭐 이야기를 했냐면은 건강검진을 받을 때에 공무원 채용 건강검진에 에이즈, 매독, 정신질환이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직업인데요. 어, 말하자면 신부가 들어왔을 때 제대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그 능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직업증명. 이제 직업이 지금으로 이천이백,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천이백십만 원이었는데 올해는 지금 내가 아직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을, 어, 이제 충족해야 돼요. 근데 아, 처음에 이제 결혼할 때는 우리가 이제 물어봐서 하는 것이지 결혼까지는 가능합니다. 그 없어도요. 그래서 다음에 이제 비자가 안 나와버리겠죠. 그래서 이제, 어, 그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해요. 말하자면은 소득이 된가 안 된가. 소득이 안 돼가지고 결혼 못한 사람도 의외로 있거든요. 그래서 소득이 된가 안 된가 이걸 확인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그 서류를 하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어디로 보내주십시오 하고 보내주게 되는 거 서울로 보내게 돼요. 이제 그래서 번역해서 공증해서 이제 가지고 이제 번역해갖고 공증 가지고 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서울로 어 번역 사무실로 이제 보내주시, 보내주라고 말씀해 드리, 드리면은 거기서 우리한테 이제 어 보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서류가 있으면 맞선을 볼 수가 있죠. 그때에게 신랑은 본인이 표를 끊을 수 있으면 백만 원, 그리고 회사한테 의탁을 이제 표를 이제 끊어달라고 했을 때는 백오십만 원을 입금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표를 끊고 들어오셔서 가지고 이제 맞선을 본 다음에 마음에 든 여성이 있었을 때 이제 결혼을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총 비용은 천백사십만 원이죠. 그러면 이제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어, 그렇게 하신 분도 계시는데요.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는 그냥 그 여기 들어오는 그 비행기 항공료 그거 하고, 항공료도 이제 오십만 원까지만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잖아요. 만약에 성혼됐을 때게요. 그리고 어 여기에 이제 쓰는 비용 있잖아요. 여기 쓰는 비용, 어 말하자면은 그 호텔 비용, 그리고 여기 이제 맞선 볼 때 이제 아가씨들한테 이제 여성들 불러가지고 맞선 보잖아요. 그 차로 움직이는 비용, 이런 비용들을 제외하고 또 먹는 비용, 이렇게 이제 백만 원 이제 잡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돈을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성혼이 되지 않을 때는 그 돈이 없어져 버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첫날 성혼이 만약에 됐었을 때는 그 다음날 결혼식을 하는데 지금 오늘처럼 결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둘째 날은 이제 뭐 차로, 저, 처갓집을 간다든가 신혼여행을 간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계약을 언제 하냐면은 여성하고 이제 바로 이제 그 매칭이 서로 이제, 이제 됐었을 때에 서로 이제 신랑도 좋아하고 이제 신부도 좋아했었을 때, 말하자면 그때만 하더라도 신랑 신부가 아니고, 어, 말하자면은 남성분이 좋아하고 여성분이 좋아했었을 때에 그때 결혼을 진행한 것입니다. 그때 결혼을 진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총 비용이 천백사십만 원인데 그 나머지 금액을 정산하는데 보통 우리가 할 때 육백만 원을 현금으로 가져오십시오, 그렇게 말씀해 드리죠. 그래서 이제 육백만 원 그 돈 가지고 이제 행사도 치르고, 그리고 이제 신부들 용돈도 주고 이렇게 하고, 어, 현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여기서 다 이제 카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비용이 이제 천백오십만 원 넣었다 했을 경우에, 그리고 육백만 원 가져오면은 나머지 비용이 삼백구십만 원이 됩니다. 그 삼백구십만 원을 이렇게 계좌로 이체해 주시면은 이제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이것은 이제 그 진행 과정은 전에도 말씀해 드렸고요. 오늘 제가 말씀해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우리 일정이 보통, 어, 사박 오일이 되거든요. 사박 오일. 에, 그런데 이제, 어, 항공 그 이제 사박 오일, 사박 육일이래요. 어, 비행기에서 하룻밤을 자기 때문에, 어, 정확히 말하면 오박 육일이죠. 오박 육일인데, 어, 그 오박 육일 외에 일정을 잡아가지고 오신 분들 계셔요. 그럴 때는 여행을 이제 본인들이 이박 삼일로 가려고 이렇게 여행 잡는다든가 이렇게 하면 좀 괜찮은데, 좀 길게 잡으면 상당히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두 분이서 결혼식도 잘하고 일정을 잘 맞췄어요. 그래서 이제 사파를 가려고 이제 가셨는데, 어, 거기서 이제, 어, 여가 있을 때 우리가 컨트롤도 하고 그러니까 상당히 그 안정적으로 가는데, 두 분이서 여행 갈 때는 상황이 완전히 틀려버립니다. 여기서 생각했던 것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어, 이제 가셔가지고 같이 있으면서 여러 가지로 이제, 이제 뭐 꼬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우게 이제 사파 가면은 베트남에서 제일 높은 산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산에도 갈 수도 없었고, 그리고 이제 케이블카를 뭐 정비 중이었다고 그래요. 그것을 그 처음에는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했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자고 오면서 돌아오는 과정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제 하노이에서 이제, 이제 이 차가 하이퐁까지 종점까지 와야 되는데 중간에 이제, 어, 하노이에서 일 박을 하고 짱안 닌빈을 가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제 문제 생긴, 생긴 것입니다.
이제 신부하고 기사하고 이제, 이제 이야기가 된 거예요. 이야기가 말하자면은 그 신랑하고 신부, 이제, 이제 말하자면 기사하고 신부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신부는 그랬다고 그래요. 어, 이렇게, 어, 뭐, 하노이에 대해 잘 모르니까 뭐, 뭣도 물어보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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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를 물어봤겠죠. 그래, 거의 마음대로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이제 더 이제 더 자세히 알려고 그랬는데 어쩌면 신부한테, 어, 신부, 저, 실, 그 기사한테 전화번호 있으면 좀 주라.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상당히 여러 가지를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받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그때도 이제 신랑이 기분이 나빴었어요. 근데 이제, 어, 전화번호를 저 이제 찍고 나서 이렇게 딱딱 뭐, 뭐, 일, 이, 삼, 사, 일, 삼 이렇게 찍지 않습니까? 찍고 나서 이 전화번호 맞는가 안 맞는가 보려고 한번 눌러보잖아요, 또. 그러니까 이제, 내, 눌러보는 내 번호가 또 상대한테 찍히잖아요. 이럴 때 기분이 굉장히 나빴다라고 말씀을 이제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내 우리 교육을 이제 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런 교육을 많이 합니다. 어, 이렇게 지금은 이제 그 하이퐁에서 여기 뭐 사이 시내까지 얼마 안 멀잖아요. 근데 이제 교육에서 어떤 교육을 하냐면은 택시를 타면은 절대 택시는 어디까지 가자. 그 내릴 때 얼마다. 이 정도만 이야기하고 나머지 이야기하지 마십시오라고 해, 신부한테. 왜 그러냐면은 기사하고 말이 통하니까 그 쓸데없는 말들을 많이 해가지고 신랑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제도 그와 같은 경우에 해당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잦아요. 그래서 이제, 어, 신랑하고 신부하고 결혼이 자, 결혼도 잘 치르고 잘 좋았었는데 그 나머지 그, 어, 시간을 내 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상당히 그 부분에서 상당히 그 안 좋은 일이 있었다. 그래서 일정, 그리고 또 나머지가 상당히 길게 잡아, 잡고 오셨어요. 그래서, 어, 결혼할 때는 항상 그, 그 부분들을, 어, 생각하시는 일정 외에 너무 길면은 힘들더라. 너무 길면 힘들어요. 그, 그 잘못되는 경우도 의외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그 생각을 해주시라고 회사하고 상의를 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여행 갔다 와가지고 자주 여행을 이제 두 번째 들어서 마찬가지입니다. 여행을 가, 갔다 와서 깨져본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우리가 그때 팔월, 칠월 달, 구월 달쯤 됐을까요? 여행 가, 가가지고 두 사람이 깨져버렸어요. 다낭을 가지고. 그래 화가 나가지고 신랑을 한국으로 나가버리고 그런 경우도 있었고, 두 번째는 또 뭐, 어, 다낭을 가가지고 신랑하고 신부하고 그 싸워가지고 신부는 호지민으로 가버리고 신랑은, 예, 예, 이제 신부, 신랑은 호지민으로 가버리고 신부는 이렇게 다시 돌아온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의외로 여행을 가가지고 깨진 사람이 의외로 많다. 그래서 그것은 상당히 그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은 예, 우리가 여기서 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우리 고실장이 굉장히 베테랑, 베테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내를 다 이렇게 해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여행을 가게 되면은, 여행을 실질적으로 가게 되면은, 어, 신부가 그걸 컨트롤 잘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그 버벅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요. 어, 신랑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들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베트남 사람들 뭘 못해야 이렇게 하신 분도 있는데, 나는 지금 나 분명히 한국 사람이 맞습니다. 그러나 나보다, 어, 뭐 제주도 어디 갖고 여행 좀 시키려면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저, 저, 저 강원도 뭐 속초 쪽으로 가면 안 가봤기 때문에 모르죠. 거기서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밥 잘 몰라요. 나 우리 종로에 가서 사무 있었는데 종로에서 밥 사 먹을지도 몰랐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가 발생해요. 한국 사람들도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 사람이라도, 어, 충분히 모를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 참고해 주시라고, 참고를 해 주시라고 제가 말씀해 드리니까 이렇게 일정대로 회사에, 어, 저 짜여진 일정대로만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도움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어, 이렇게 그 여행에 관해서 끝나고 일정 끝나고 나서 바로 여행 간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동의를 안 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